경대랑 어디서 와가지고 이거 확인했어요. 이거 확인해 고인돌 맞다고 확인된 돌이에요, 이 돌은. 예. 그 확인된 지 한 30년 가까이 됐을 거래요. 확인. 그리고 여기 또 여기 이런 바위가 있을 필요가 없잖아요, 그냥. 그래, 이게 이상하다 한 게 이제 경대에서 나와가지고 그때 한번 확인해가, 아, 고인돌이 맞다고. 그래, 보선동이 선사시대부터 이 사람이 살았다 하는 그런 결론이 나오잖아요. 어릴 때 못 심을 때는 이 도로에 가서 앉아서 놀고, 어른들은 못 심고, 이제 좀 커서는 뭐도 심고 했지만은, 어릴 때는 이런 놓으면 요 앉아 노는 장소라. 이게. 여기 넓네. 여기 풀이 있어 그렇지, 이제 올라가면 한 열 몇 명이 앉아도 된다. 그러는 장소래. 앞에 풀이 있어는 게또 다 찍지 못하게. 이렇게 붙여. 이거 이제 굵은 거 가지고 이거 가지고 이제
어머.
내가 좀 떼어놔두면 더 이제 입체적으로 보이고, 이것도 완전 다 칠 안 하면 이렇게 해가 놔두면 입체적으로 좀 보이고. 그래서 그, 저 뭐야, 이 송산리 그거가 좀 배웠어. 그래도 나도 송산리. 처음에도 그랬지만은 이런 건 전부 내 그거 배운 거 아니고 송산리가 그림도 조금 조금 해봤어, 나도 가서. 예. 이렇게가 이제 이렇게.
아버님, 옷 모양 있잖아요.
예.
옷 모양에다가 꽃 그림을 좀 그려주세요. 천 같은 거에다가.
<laughs> 이게 뭐 그래요. 네, 그 정도 된 것 같으면 뭐.
적게도 만들 수 있으면 모르잖아요. 손톱만 하도 만들잖아요. 손톱. 손 안 아파요. 예. 이거는 이제 러시아 못 가겠잖아. 러시아. 그 내가 그걸 해가, 소굴 안에 소굴 해가 요렇게 해가, 다음에 여기 또 부엉이 그려가지고 여기.